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예수의 종 이요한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4장 5절과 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느니라. 전쟁에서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죽이는 것입니다. 그 검을 누가 쥐느냐에 따라서 의로운 자에게는 생명의 도요 불의한 자에게는 멸망의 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도 그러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영육간 본체 분리 과정에서 치루어야 할 불가피한 씨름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성경을 각자가 열지 않으면 아니 되는 때인 것입니다. 성경을 열지 못하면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 믿음의 현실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대한 발전은 성경을 보는 눈과 귀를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밀인 것은 사실이지만 겸손을 구하는 자에게까지 봉해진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일에 구원의 싸움에서 패하고 지는 일은 먼저 자신의 심령이 황폐해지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꾀는 마귀로부터 오는 것이며 지혜는 하나님께로서 나는 것입니다. 양이 이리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마귀의 꾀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의 존재를 알면 겸손을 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뱀의 지혜를 겸손의 지혜로 받는 것이 십자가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 말씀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악간의 싸움은 십자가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략은 모든 선한 것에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처럼 신비스러운 싸움은 없는 것입니다. 가장 쉽고도 어려운 싸움이 영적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묶는 데 있지 아니하고 푸는 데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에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모든 싸움이 골리앗과 같이 이론에는 밝고 실전에 패한다면 그 이론은 구원의 방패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허망한 지식을 붙드는 것이 그와 같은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세상은 갈수록 더 좋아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이 내일보다는 더 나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모두가 혼돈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믿음의 힘을 길러야 할 때인 줄 압니다. 믿음은 하루 이틀 머리가 뜨겁다고 믿음의 분량을 채우는 것도 아니요, 믿음의 소리를 한다고 해서 모략과 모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략과 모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성이 말하는 지식과 이론 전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 말씀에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진리의 말씀과 바른 교훈을 버리면 불법과 불의에 끌려가게 되는 것이 마치 소가 푸줏간으로 끌려가는 것과 매일반인 것입니다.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생명의 떡은 하늘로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생명이 되지 않는 지식과 언어와 방언이 곧 미혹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정말로 싸움이란 영육 간의 싸움인 것입니다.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이야말로 모사에 능한 사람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적은 마귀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영적 소경과 귀머거리가 육신이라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이 표면적으로는 마귀와 싸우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자신의 내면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씀하시고 하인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출애굽은 영적 전쟁의 시작인 것입니다. 앞에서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서는 공중권세가 진을 치고 있는 것이 역사적 배경이자 또한 믿음의 현실인 것입니다. 사람이 비틀거리면 잘못된 지식을 붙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 변호에 능한 사람은 자신의 죄를 고백할 수 없으며 또한 치유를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니엘 12장 10절 말씀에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정금이 그냥 정금이 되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잠언 16장 7절 말씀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해 하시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사람의 근본을 다하는 것보다 더 나은 모략과 모사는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것이며 근신과 절제와 인내보다도 더 좋은 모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순종은 영적 싸움의 모델인 것이며 그 일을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 예수의 종 이요한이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